어느덧 새해가 왔습니다. 새해에 많은 인사들을 나누실 텐데요. 어, 이번에는 어느 분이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인사차 남겨주신 사진과 글로 인사를 드립니다. 새해 첫날 우리도 이런 말로 서로 축복합시다. 바로 민수기의 말씀인데요. 주님께서 그대에게 복을 내리시고 그대를 지켜주시리라. 주님께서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비추시고 그대에게 은혜를 베푸시리라. 주님께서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들어 보이시고 그대에게 평화를 베푸시리라. 이 말씀이 모든 분들에게 남겨지고 그대로 실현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새해에는 바라시는 바들이 다 잘 이루어지고 모두 더 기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